죄송. 죄송. 달그락. 일마 달그락. 다리 걸렸어.
아, 다리를 이렇게 빼봐. 됐어.
자, 치킨 치즈죽. 보니까 진짜 자극적이게 보인다. 저러면 안 덥나? 일마, 안 나와? 궁금하다.
Precisei sair pra poder voltar, ver o tempo bem fechado, pra ver o dia clarear,
진짜 웃겨, 뒤태.
pra ver o céu no azul do mar. Precisei perder pra poder ganhar. Muito tempo bem.
대박.
라고.
그래서 참기름 넣은 거구나.
응. 네?
응.
저번보다 맛있을 것 같아. 나 저번에 별로였거든, 나는.
음! 응.
대박이야?
응.
그냥 들어갔어?
응.
어어어어. 어떡해. 오, 된다, 된다.
거기 앉아버렸어?
멋있다, 달아.
Companhia
싶어?
estão fora dos seus requisitos.
다리 또 놀랬지?
저 앞으로 1kg 시켰어요.
And with Darren's help, we'll get the chicken.
저 새 봐. 멋있다, 뭔가. 너 왜 자꾸 쳐다봐? 일모. 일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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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모. 이렇게 해서 내 겁니다. 일모? 먹은 거야?
오, 예쁘게 만들어줬다.
오늘? 잘라 어차피. 아까 시킨 유럽 상추 추가해서 먹. 밀키볼?
응.
밀키볼 먼저? 콩 같아.
응. 음.
맛있다.
맛있다, 이거.
응. 응? 뭐야 저게 스티커야?
아니, 이거 투명 포카래요.
라는 거?
응.
귀엽다.
아, 근데 기름 들어간디?
너 찰칵. 가자. 가자. 비 와서 가기 싫어? 비 와서 가기 싫어요? 일모, 산책도 갈 거야? 일모, <laughs> 산책 안 가?
<laughs> 모른 척한다.
일모, 산책? <laughs> 일모. 늑대 같아. 일모야? <laughs> 거기 있는지 몰랐어.
표정으로 욕한다.
오, 진짜 미안해.
표정으로 욕한다.
미안해, 미안해. 치워줘, 치워줘. 미안해, 일모야, 미안해. 있는지 몰랐어.
공 갖고 놀다가 누워 있었는데 뿅 나왔어.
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.
아, 웃겨.
미안해.
완전.
우유 말아 먹으면 맛있는 거 아니야?
근데 누가 응.
맛있어?
고기가 많이 이렇게 있어.
맛있는.
여긴 차가워.
그래, 얼렸는데 내가 데운 거야. 오, 맛있어?
응.
오.
응?
좀 덜 느끼하다, 그리고.
아, 진짜 웃겨.
아, 꼭 이런 거 못 찍어. 가자. 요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어때?
응.
난 저 맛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영상은 여기까지고요.
다리 왜? 꼬밍. 어떻게 기억하시지?
그게? 마리랑 닭강정 반마리 502이야.
나도 뭔가 그렇게 생각하는데. 빨리 먹어봐. 맛있어?
응.
와, 방금 소리.
완전 바삭.
한 개도 안 뻑뻑해.
응.
잘 먹겠습니다. 그러면
어떻게 해야 돼? 이거 먹고 싶으면. <laughs> 아니야, 어떻게 해야 돼? 음.
오케이.
좋은가 봐. 꼬리 흔드는 것 좀 봐.
너무 귀엽다. 아, 진짜. 둘이 찢어도 돼요?
괜찮아요. 예.
감사합니다. 놀아줘, 좀. 근데 율무가 피해.
어, 아주 잽싸 아주.
우리? 율무 웃겨? 웃겨? 율무 웃겨? 아, 귀여워. 서로 같이 놀아.
그니까.
아, 귀엽다. 둘이 너무.
너 왜 저래?
It was the best weekend of your life.
가루.
I cops have forced us to eliminate anything.
짠.
See ya. Killing me really can't kill.
예쁘다.
No way I could.
오, 저는
대박.
이게 뭐야? 아, 우와, 다행이다.
아까 본다 그랬잖아.
알았어, 가자. 열마, 열마.
You see that shirt and those pants there that he's wearing?
2,
That was great. So very, very, very.
8.
Hey, Maria. Buddy? You have a problem here? That's hilarious. An asshole. What's that guy's problem?
너의 팁이야?
아니, 오늘 한번 이렇게 해보는 거야.
너희 스승 여기 위에야. 아. <laughs> 아. 오늘 좀 야식 감성이네. 처음에 이거 치즈 안 녹는 거 아니야? 근데 없어졌냐 뭔가? 네, 매워서 그런 게 좀 더 크지만.
맞아.
짠. 깜짝아. 일모, 재밌어? 찾았나? 아, 찾았어. <laughs> 뿐 거 아니야?
그니 나 일로 튀길까봐 <laughs> 다리에다 튀길.
쳤어. 일마.
것 같아. 것 같아.
각자의 느낌대로. 야.
됐습니다. 가위가 필요한.
Have you come across this? Yes, I am familiar with the syndrome. 지웠다를 반복하며 변경에 변경.
또?
맛있다. 맛있다.
코 아직 있네?
아이고, 쭈쭈. 이모 어디 갔어?
왜? 왜? 잠깐.
우리 이거 먹으면서 가자.
맛있다.
안 돼. 안 했어 해야지.
자꾸 <laughs> 보려고 해.
집에 오는 강아지 중에 네가 미모 원탑이야.
<laughs>
<laughs> 내가 1등으로. 그렇구나. 이렇게 나는 줄 알고 진짜 신기해.
안 돼.
알지?
응.
짠.
그거 뭐예요?
한라봉 칠러래. 슬러시 맛이야.
너도 먹을래?
먹어봐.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야? 어, 율무 막아.
것 같아.
뭐가 괜찮아. 근데 생각보다는
그지? 생각보다 괜찮지?
이거 초코. 아, 근데 크레이프랑은 진짜 연.
괜찮은데?
위에 과일이 뭔지 모르겠어. 짠, 먹어보겠습니다. 오히려 이게 좀 더 맛있네.
오랜만이다. 방이 것도 갈아줄까? 엄청 괜찮은데?
그니까.
이렇게 볼 수가. 가위로 해. 나는 근데 그거 그렇게 안. 야식. 너 감튀도 아까 다 못 먹었더라.
아,
Be making a hard out after.
짠, 완성. 김치 어묵 맞아?
응. 완전 맛있어. 또 맛있음.
나 생배추 좋아해.
초록 색깔.
저 새 애기가 먹고 있나 봐.
응.
에? 떨어뜨렸어. 어디 갔어? 그럼 언니 어디 갔어? 언니. 언니 어디 갔어요? 언니 어디 갔어? 찾아봐. 커피 어때?
응.
어? 그러네. 근데 그건 크긴 해.
왜 이렇게 잘 뜯어?
잘 먹네.
그지?
어, 완전 귀엽게 찍혔어.
응. 아, 채터링이 안 찍혔나 보다, 그러면. 응.
아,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진정해. 이거 보고서.
이것만 사와? 짜잔.
먹을 거야? 밥 먹을 거야? 안 돼, 잡혀버렸다. 안 돼.
저는 샐러드를 먹겠습니다. 진짜임.
언제까지 마지막인가요? 맛있어.
씨도 먹는 거야, 그냥?
뭐야? 혼자 움직이네?
어머, 힘이. 어머, 힘이 왜 이렇게 센 거야?
율무 어디 갔어?
뭐해?
율무 어디 갔어?
옳지, 옳지, 옳지. 찾았네? 뭐야?
콩으로 만든 라구, 식물성 지구식단 두부면 넓은 면. 이건 궁금해서 사본 아몬드 호두 드레싱. 그리고 이건 새로 나온 것 같은데 두유면 비빔국수 키트, 두유면 잔치국수 키트. 이거 맛있을 것 같아. 이건 롤 유부초밥. 그리고 이건 며칠 전부터 계속 생각이 났던 고등어구이. 그리고 이건 몇 번씩 시켜 먹었던 건데 고기폭탄 쌀국수, 폭탄 쌀국수 매운맛, 플랜테이블 왕교자. 고기 맛은 이번에 처음 사봤습니다. 김치 맛도 재구매.
She's got the Jimmy eggs. She's a bird and another human being.
먹는 것 같아. 근데 예전에 안 먹다가 이제는 먹는 것 같아.